아이고, 우리 다 보십시오. 다 모였습니다. 이제 낚시를 가기 위해서 다 모였는데 그 넘어갑니까? <laughs> 오늘 첫 동출일 것 같네요. 예.
저 작년에 만나가지고 잘 몰랐는데.
단체 팀들은 대표 한 분만 남아주시고 전부 뒤로 빠져주시면 됩니다. 추첨하기 위해서.
우리 우연? 그러면 예.
아, 우연. 우연 그러면은 34.
그죠, 뒤에서부터 주르륵.
자, 삼천포에서는 이 덕명 고성권이 너무 엄청 가깝습니다. 집에서 나와가지고 낚시를 할 겁니다. 보겠습니다. 아이고, 좋네요, 좋아. 간단합니다. 오늘도 낚시를 나왔습니다. 낚시를 삼천포에서 낚시를 나왔습니다. 낚시 뭐 간단하거든요. 맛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장비는 중국산 리레, 로드는 군곡을 쓰고 있습니다. 군곡 MT rod 쓰고 있습니다. 삼천포 거는 이제 고성 쪽으로 가까이 와가지고 바로 옆이거든요. 삼천포가 고성이 진짜 가까워요. 근데 오늘 좀 느낌이 쎄하네요. 쎄하네, 쎄해. 왔습니다. 낙지 왔습니다. 저는 왔습니다. 왔습니다. 간단하지요. 낙지 뭐시라고 이거. 아이고, 일을 못한다. 일을 못해. 아이고, 프로는 프로지요. 간단하게 잡는데. 아이고, 간단합니다. 간단해. 간단하게 잡습니다. <laughs> 뭐 하십니까? 프로는 프로지요. 프로는 프로라. 지금 여기는 뻘바닥이라서 조금 확인을 하려면 조금 더 많이 들어줘야 된다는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낚시는 실력이 아닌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어복이죠, 어복. 저는 결국 그러면 어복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낚시는 우프로 아닙니까? 지금 저희 그 밴드 사람들 지금 9분이나 하고 있는데 저 혼자 나왔습니다. 저 혼자. <laughs> 아, 바닥 걸렸다. 씨. 에이, 지금 갈게요. 빨리 빼다. 오, 오. 장난식으로 바닥 걸려가지고 지깅 할게요 하면서 흔들었더니 빠졌어요. 씨. 게이드, 게이드. 어차피 터질 거, 그지요? 액션을 그냥 막 주고 놀고 있었는데. 야, 그 액션에 빠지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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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간단합니다.
뭐야 이거?
간단하지요. 간단합니다. 어려운 거 없거든요. 이거 아무거나 잡는 긴데. 우리 뭐 하시지? 간단하게 잡지요. 뭐 있나? 저 사진 좀 찍을게요, 사진 좀. 자, 히트, 히트! 토너먼트님 한 마리, 한 마리.
양보리.
양고리 가지고 했어요, 양고리. 양고리 봉돌 대박이다, 이거. 또 잡았어. 어이구, 우리 초보사님 히트! 야, 지금 고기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뒤에도 잘 나오고, 잘 나옵니다. 양고리 봉돌은 쭈꾸미 할 때 쓰는 건데, 한쪽에는 그냥 고리고, 한쪽에는 핀도래가 또 달려 있어요, 한쪽에는. 그 핀도래 달린 쪽에 그 에기를 하나 바로 달고, 그래가지고 바닥을 질식하면 바닥에 붙어가지고 와요. 양고리 봉돌이 제가 보기에는 바닥권 낚시는 직방인 것 같아. 이 낚시가 초보자가 1등 할 수 있는 유일한 낚시 중에 하나입니다. 이 낚시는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지 앞에 있어요. 내가 던진 데 있어야 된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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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맞네, 맞네.
오.
좋다, 좋아. 잘한다, 잘해. 여자친구, 야, 낚시 진짜 잘한다니까. 5마리, 혼자 지금 5마리째 달리고 있습니다. 왔다, 왔어! 히트, 히트!
아, 이거 진짜 크다 이거는.
인증샷. 랑이님 또 잡았어. 저 가르치는 게 아니었어. 저렇게 잘할 줄 알았으면 <laughs> 내가 가르치는 게 아니었지. 제 여자친구지만 좀 제가 한 번씩 진짜 진심으로 화낼 때 있습니다. 그만 잡으라고. <laughs> 원래 제하고 같이 낚시하면 제 낚시 자체는 재밌습니다. 다들 저하고 낚시 한번 해보고 싶을 낀데 동출권 팝니다. 1인당 그 수군이 형이 그랬죠. 100만원씩 받으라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간단합니다. 이게 앞에가 지금 파래가 엄청 많네요. 파래가. 던졌다 보면 파래다, 파래. 파래, 파래, 파래. 던지지 말라니까. 빨리, 빨리 걷어, 빨리 걷어. 파래만 이빠인데 그거 해서 뭡니까? 아폰이야 가지고 동출을 했는데, 아, 진짜 재밌다.
오, 미쳤다 미쳤다.
야, 또 올라왔어, 또 올라왔어. 사이즈 보십시오, 사이즈 보십시오, 사이즈 보십시오. 우리도 양고리 봉돌 바꿔하자. 저도 제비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양고리 봉돌 한 개 빌렸습니다. 바닥 긁는 거는 양고리지.
아, 채비 떨어졌다, 씨.
다행이다.
에기만 다 날라갔네. 무슨 일이고? 금방 에기를 넣었는데 에기가 하나도 없네. 응? 이제는 나만 피해대이네. 초반에 빨리 잡더니 이상하더라 했다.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안 간단합니다. 어우, 추워. 자, 한 마리 더 가능할지 열심히 해볼게요. 마지막 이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 낚시해 보겠습니다. 아, 추워라. 지금 다 쓰레기만 올리고 있습니다. 쓰레기만. 무슨 바다에 이리 쓰레기가 많노? 자, 요즘에 계속 언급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다에 대한 쓰레기. 이거 문제이긴 해요. 바다에 지금 솔직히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뭐 낚시꾼들 갯바위 가가지고 쓰레기 갯바위 틈에 넣어놓고 오고, 우리나라의 뭐 규제가 좀 더 심해져야 되는데 너무 좀 프리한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많이 심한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점점 규제가 좀 심해질 것 같긴 해요. 우리 다 같이 뭐 가면 내게 아니더라도 쓰레기 같은 게 보이고 하면 쓰레기 좀 치우시고, 그죠? 그게 아니고 적어도 나만 안 버린다 하면 그게 모두의 마음속에 있다고 하면 더러워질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보통 갯바위나 뭐 이런 곳에 어민들이 내려가지고 뭐 자가가진 않잖아요. 거의 낚시꾼들일 텐데 결국에는 그렇게 하면 낚시꾼들은 설 자리가 없어져요. 나 하나쯤이야 그 생각하지 마시고 있는 쓰레기도 치우고, 그리고 갯바위 가가지고 쓰레기도 만들지 않는 그런 선에서 낚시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희가 좋아하는 낚시 뭐 못하게 한다 못하게 한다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 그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저희가 좀 치우고 합시다. 낚시 문화가 조금 좋은 문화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낚시꾼들 또 욕도 안 듣고 부탁 좀 드릴게요. 다음번에 그 갯바위에서 누가 쓰레기 버리고 오라면 그냥 카메라 들고 가서 다 찍어버릴 거야. 그냥 쓰레기 치우는 거 간단합니다. 저번 동동 뛰고 일하죠. 춥습니다. 진짜 많이 춥습니다. 마지막 흘리는 곳이랍니다. 쫀득하다, 쫀득하다, 쫀득하다. 아, 아니네요. 아씨. 느낌이 텐션이 확 잡혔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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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갑이다. 무슨 일이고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일이, 이런 일이 있노? 한 마리도 안 나왔던 갑이가 갑자기 왜 지금 나와? 봉갑이 저는 잡았네요. <laughs> 와, 이런 방송 천재다 천재라. 갑이는 힘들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이가 올라오네요. 오늘 저는 재밌게 낚시하고 갑니다. 또 조만간에 계속 저는 같이 낚시할 수 있었으면 좋겠으니까 같이 낚시 좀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쓰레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조금 신경 써서 가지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 재미있게 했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들 감사드립니다. 간단합니다.